이 캔들 컵을 이용한 마술을 보여드릴 건데요. 이 캔들 컵이랑 이 동전을 이용한 마술을 보여드릴 겁니다. 이 캔들 컵을 그대로 덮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다가
우와, 우와, 뭐야?
잘 보세요.
어?
오.
오, 우와, 우와, 우와.
우와.
우와, 우와, 우와. 신기해.
감사합니다.
<laughs> 뭐지?
네. 카드 마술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. 트럼프 카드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아시죠? 네. 네. 근데 제가 조금 특별하게 아무것도 없는 그냥 백지 카드를 준비를 해서 왔어요. 네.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빈 카드예요. 제가 지금부터 이 백지 카드로 어떤 마술을 할 거냐면, 한 장의 카드만 제가 여기서 꺼내가지고요. 이 한 장의 카드를 손 한번 줘보시겠어요? 이렇게? 네. 자, 이렇게. 그리고 지금 잠깐 내려놓으시고 나머지 손으로 이렇게 덮어 보시겠어요? 네. 오케이. 자, 이렇게. 네. 네.
뭐야? 어머머, 어머, 뭐야?
왜 이렇게 땀을 많이 흘리세요? 네. 카드를 만들어서 나머지도 손 줘보시겠어요?
너 하나에.
네. 아니요. 본인 손. 네. 나머지도 트럼프 카드로 만들어서 백지를 모두 다 카드로 만들 거예요.
뭐야?
신기하셨다면 박수 조금만 부탁드릴게요. 네. <laughs> 여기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